이 미친년, 나 암 환자로 횡설수설 했어. 횡설수설. 그리고 아주 그 이 인간의 인육에서 양꼬 냄새, 짐승 썩은 냄새 징그라. 막 어우 주여, 진짜로 속이 다 뒤집어졌어. 이 개 넉반년아, 너는 한국 사람 이 인육을 나하고 살아봤냐? 응? 왜 내 옆방에서 구역질하냐? 응? 내 화장실에도 몰카 치다보면서 나 왜 똥 싸고 오줌 싸는 것까지 치다보고 구역질이여, 이 넉반년아. 응? 내가 이거 아파트라고 못 찾는다 하지마. 응? 내가 오지금은 짐정리 싹 했어. 짐정리 싹. 인간관계도 싹 하고 항암치료 들어가면서 구역질, 이 독한 약 들어가면서 먹지도 냄새도 못 맡으면서 돌을 대로 돌고 지칠 대로 지친 몸이 니년 나한테 횡포했던 그 자리 그대로 삼북동 가서 니년 양복 입고 다녀도 주여, 내가 크리스찬 님이 십조. 나 실제요, 너 니년들 만나서 방에 누워있는 적이 없었어. 썩었지만 차라리 나가서 풀냄새 맡기. 응? 오지검은 씨발 먹어, 먹어보지도 못하고 사, 살기도 힘든 나한테 얼마나 구역질 나겠는가. 쑥을 다 뜯어 코에다 대고 잤어. 담배도 못 이겨서 이렇게 넉반이냐. 응? 그러다가 나 기략으로 일어났어. 기략으로. 내 몸이 종양이 늙어서 썩을지언정 나 실제로 니년들 인육 냄새가 주여 겁없이 더러워서. 알아? 응? 야, 이 더러냐나 옷이나 잘 빨아입어. 응? 옷은 한 일주일이나 이 주까지 안 빨아입고 향수 갖다 씨발 겨드랑이다 뿌리고 귀때에다. 아유, 엊그저께 양세씨 모친이더만. 니년 말이여. 응? 나한테 씨발 개 젖 빨았다고 돈 갖다가, 응? 돈 갖다가 다 큰 차 붙여놓고 니 앞에다 놓고 써가, 써가면서 천냥마트 가서 니년 마음대로 향수 사다가 두는 그런 더러운 짓 그만해. 응? 그만해. 응? 니년한테 지쳐버린데 행실은 대교 건축주답게 보지가 썩어도 니년한테 가서 무릎 꿇을 일도 없고, 니년 보고 다시 한번 여자 행실하면서 밥 달라고 안 하려니까 싹 꺼져. 그래서 내가 총, 총 잡아서 정실하면 걸레도 싫다고 막 돌았어. 알아? 이 개 씨발년아, 응? 어디 먹을 거 없어서 나한테 나치 시켜놓고 니년이 차고 다닌 개 걸레 같은 팔찌 하나 놓고 나를 양양 놀란가 모르지만 니년이 준 암거래로 나 나서간다고 하지마 이 개 같은 년아. 니년이 나한테 거래했던 암, 니년이 나한테 주었던 실제로 건교부지만 니년이 나한테 내 집도 못 건너오면서 그 속에 사람이 인팩이 썩어가는 그런 더러운 나한테 거래했던 마약, 내가 내가 상수, 에? 너 잘 들어. 옛날에 여옥순이 개 혁명에 니년이 본 신랑 본 각시더만. 네 곁에 상두 있어. 상두. 알았어? 응? 니년이 본 신랑을 놓고 아들 둘을 뺐, 뺐을 때 내가 만나본 게 상두요. 상두. 알아? 응? 접시보다 못 낳고 인연보다 더럽고 상처보다 개 같은 년아. 미국놈 거래하면서 삼삼 삽입하면서 나 같은 애 거래해서 한국 돈 맞이해서 인플 이중으로 돈 만져가면서 내 돈 언제 줄래? 씨발년아. 헌병 님이 칼이나 맞지마. 니자, 니가 니년이 낳은 상두 니년 개처럼 와서 앙앙 니년이 죄진 것을 대표로 와서 앙앙 그렇게 못해. 알아? 응? 니년이 낳은 상두 보고 싶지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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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내가 혹여라도 지쳐갖고 그 친구 집에 가면 카메라 이렇게 열어서 쳐다보고 헬기로 막 낙고시하고 재밌지? 넉반이 갈보하시네요. 너 올해 들어 전화질 한다고 내가 선전포고에 혜성교회 가면, 응? 인간 자체가 말미잘 말미잘, 응? 그리고 그 인형 품에 미국 품에 미국 남성 품에 미국 여성 품에 가서 자빠야죠. 나는 주여, 나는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내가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그때도 지금도 그래. 이 항암치료 만나서 항암치료 독한 약 치료하다가 쓰러진 몸이라 몇 년 치다 보면 눈깔이 뒤집어져. 주여, 저런 여자 빨리 가라고 해. 응? 차라리 논에 가서 몸빼에서 보지 냄새도 싫어 주여. 차라리 가서 쑥을 묻히고 와. 쑥을.
알았냐? 응? 내가 니년들이 그렇대서 내 곁에서 술 냄새 담배 냄새 핑길 때 나 잡혀야 되면 돼요. 나 지금요? 내가 보여? 내가 하고 말아. 내가 담배 하고 말아. 응? 저 들지 마. 응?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안경도 껴. 저들지 마라. 응? 내 뒤 파파라치 하면서 저러지 마. 응? 응? 내가 올해만 용서할게. 응?